네.
네, 안녕하세요. 밴댕이 삼겹살의 춘희입니다.
임입니다.
오늘 제가 소개할 삼겹살은 아스파라거스 삼겹살이고, 여기 보시면 아스파라거스 굽고 있는데, 이걸 일단은 통으로 하나씩만 넣어봤어요.
네.
원래 두 개까지도 들어갈 수 있을 건데 일단은 아스파라거스 자체가 좀 두꺼워서 일단 하나만 넣어가지고 구워봤어요.
네.
보면 끝에서 끝까지 하나로 이렇게 넣었거든요. 오늘도 일단 한번 먹어보고 나서 맛 표현해 드릴게요.
맛 표현해드릴게요.
대파 삼겹살 한번 했을 때 이렇게 안에 이렇게 이 파랗게 보였었거든요.
우와. 대파 삼겹살 같죠?
근데 대파는 이 보면 이렇게 양파 껍질 까듯이 이렇게 몇 번 말려 있다 보니까 자르면 안에 속이 막 튀어나온 경우가 많았었어요. 근데 이건 뭐 튀어나온 게 거의 없이 잘 잘리고 안에 좀 잘 잡혀 있네요.
잘 잘려요. 안 삐져나오고, 아니, 안 나오고. 짜잔. 쏙쏙 박혀있는 것 같아요.
원래 아스파라거스 자체를 또 이게 그냥 프라이팬에 기름만 둘러서 약간 구워 먹는 뭐 그런 걸로도 이렇게 잘 먹고 그러는데, 일단 오늘 뭐 맛이 어떨지 긴가민가 하네요.
짜잔. 처음 먹어봐요. 네. 네. 아무 맛 안 나는 거 아닌가? 처음 도전.
삼겹살 맛은 나겠지 그래도.
그렇겠죠? 일단 그 전에 이거 한번 먹어봅시다. 음! 아, 뭔가 완두콩 맛 나. <laughs> 이거 드셔보세요, 빨리.
완두콩 맛이 나?
완두콩 삶은 완두콩 맛 나요. 신기해. 맞죠? 완전 완두콩 맛 나.
완전 그러네.
음.
삼겹살하고 되게 일단 잘 어울릴 것 같은데.
<laughs>
진짜 완두콩 맛 난다. 나중에 완두콩 한번 넣어봐도 되겠다. 근데 이게 완두콩은 알이 튀어나오니까 이게 갈아서 넣어야 되겠다.
알. 이거 괜찮은 거예요. 괜찮은 것 같은데? 되게 특이하다. 아스파라거스가 완두콩이 맛 나네요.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?
그래도 될 것 같은데.
네, 잘 먹겠습니다. 짜잔.
오늘 다 쌈을 많이 준비했는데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맞아요. 맛있겠다. 쌈무도 준비했어요. 짜잔.
식감이 뭐라 그래야 되지 이게?
대파. 대파 먹는 식감 같아요. 뭔가 그 식감이 있어요.
고사리?
고사리
고사리 식감?
질긴 건 아니고.
질긴 건 아니고 고사리 그 식감. 깔끔하고 맛있는데? 쌈장 이거밖에 안 가져왔어? 장난 아니야 지금?
확실히 돼지 잡내들은 진짜 잘 잡아준다.
맞아요. 일단 생삼겹 기본에 생삼겹 먹는 거보단 안 내려 안 나고.
보통 돼지 오겹 같은 경우는 돼지 누린내도 좀 나고 잡내도 나고 하는데, 우리가 그냥 오겹 먹을 때는 약간 누린내가 나고 하는데 여기 안에 넣어갖고 먹는 건 거의 누린내가 없는 것 같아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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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! 두 개나?
두 개?
<laughs> 두 개?
두 개. 지금 이제 벌써 계산하고 있잖아. 쌈 몇 번 싸가지고는 몇 번 먹으면 밥 한 개 먹나 안 먹나.
두 개, 두 개.
응. 누가 춘이냐고요? 제가 춘이에요.
네. 입에, 식감이 아주 그냥 대박. 대박이야, 대박. 좋아요. 이름 바꾸기.
강연걸로요?
벌써 한 그릇 뚝딱 하셨네요.
야, 15분인데 벌써 한 그릇은 아닌데.
와우. 아, 그런가? 오늘 좀 늦게 먹나? 쌈장에 찍어 먹을게요.
진짜 좀 많이 닮았으면 바꿔도 상관없는데 어설프게 바꿨다고 욕먹을 것 같아요.
아.
조카예요. 친조카. 왜 근데
이 두 번.
얘가 나이가 들어 보이는 거예요? 아니면 제가 나이가 들어 보이는 것 같아요?
응.
가끔 이렇게 부부인가요? 한 물어보, 손님들 중에서도 부부인가요? 이렇게 물어보는 손님들이 있는데,
응.
네가 사가 보이나? 응, 네가 사가 보이나 보다. 응. 어쩔 수 없다. 아, 어쩔 수 없다. 아니, 그렇잖아. 뭐, 손님들 왔는데도, 부부세요? 막, 어떤 사람들은 보통 이제 막, 아빠 딸이에요?
응.
아니면 부부예요? 거의 그 두 가지밖에 없었던 것 같은데, 질문이.
응. 맞아요.
응.
정말.
응.
차갑나 보다.
응. 사갔나 보다.
아니, 한강이 동안처럼 나오는 게 아닐까요?
응. 응. 네가 동안처럼 나온다고?
저, 예, 아들 보는 게 아닐까요?
아니, 네가 늙어 보이나 보다.
아, 정말. 그렇군요.
응.
아,
거봐, 네 들어 보인다잖아. 응.
그렇군. 근데 앞머리 까면 더 나이 들어 보일걸요. 어떡하지?
앞머리 까는 게 더 나아.
아니.
맛있게 먹었던 것 같고, 아스파라거스 삼겹살, 완두콩 맛나고 잡내도 다 잡아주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또 다음에 또 아까 말했던 거 뭐 골뱅이 무침 <laughs> 한번 해가지고 <laughs> 오 늘었나?
한번 그렇게 먹어볼게요.
해가지고는 또 한번 그 찍어서 방송 한번 올려, 그 드시고 싶은 사람 오세요.
먹고 싶은 사람 오세요. <laughs>
하루 전에 이야기 하시면 그러니까 제가 게스트들 오셔가지고는 한 명씩 해가지고 같이 방송 찍기도 해도 상관없는데, 이제 당일날 너무 급하게 해가지고는 이제 저희가 보통 금요일날 찍는데 어제 찍었어야 되는데 일이 있어서 못 찍었거든요.
선착순 한 명. <laughs>
근데 이 방송 스케줄이 좀 있다 보니까 하루 이틀 전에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는데, 당일로 오셔가지고는 아 나도 찍고 싶은데 막 그러다 보면
그리고 당일 취소는 안 되지. <laughs>
그 준비가 좀 안 되는 부분도 많고 하니까 한 하루 이틀 전에 혹시 방송 보시고 나서 뭐 방송 같이 이렇게 게스트로 한번 해보고 싶다는 분 댓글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그 드시고 싶은 만약 고기가 있다 그러면 만들어서
응.
초대해가지고 뭐 한 3인분 4인분 자기가 먹을 수 있다 그러면 말씀하시면 제가 그만큼 만들어서 해가지고는 준비해 드릴 테니까,
응. 양 많이 만들고. 어.
항상 같이 이렇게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십시오.
응. 응.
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또 다음에 더 좋은 방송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
응. 어.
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
네.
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바이바이.